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원래 토요일날 쉬는 날인데 또 이렇게 나왔네요. 치킨값만 벌고 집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를 여기 위에다 올려 상관없으세요, 고객님? 네. 고객님 따로 경유하시는 데는 없으시죠? 여기 가면 되는 거죠?
아, 경유가 있어요.
어디를, 어디 가시는 거죠?
그 근처인데.
네. 경유만 누르고 가면은 돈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고객님 경유를 누르고 갈게요.
아, 예.
네네네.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삼십이 분이고요. 경유가 하나 있었는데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늘어나서 경유 요금은 따로 나오지 않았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뭐 이만 오천 원짜리 단가 자체가 나쁘지 않았던 거라서 전 뭐 경유비가 딱히 나오지 않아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 토요일이잖아요. 정말 치킨값 별로 나왔고요. 뭐 콜 없으면 들어가려고 합니다. 좀 스트레스 없이 좀 <laughs> 콜 보이는 대로 멀리 안 나가는 방향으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그럼 여기서도 단독 배정권을 하나 사용하고요. 자, 봅시다. 일단 주변에 콜은 없네요. 주말에는 단가가 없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마음을 비우고 한번 콜을 한번 천천히 잡아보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많이 풀리긴 했다 진짜. 네, 지금 시각 아홉 시 오십일 분이고요. 여기는 고색동하고 오목천역 중간에 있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공원이고요. 여기서 지금 콜을 보고 있는데 오늘 단가들이 역시나 토요일 다워요. 안 갈래. 안 갑니다. 가격들이 좋은 게 없어서 지금 좀 보고 있는데, 이것도 솔직히 지금 이 가격에 가기는 좀 그렇죠. 여기 도착하면은 안 갑니다. 이분은 아까 이만 천 원부터 시작했었는데 지금 한 삼십 분째 이렇게 삼만 천 원까지 올라왔네요. 천 원씩 올리는 건 절대 잡으면 안 되고요. 제 기준에서는. 평택 가는 게 또 보이긴 했었는데 어, 그냥 오늘은 평택을 안 가고 싶어서 놓아줬던 것 같습니다. 콜 상황 좀 보고 뭐 없으면 집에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뭐 일단 교촌 한 마리 값은 <laughs> 벌었거든요 지금.
아, 만 원에 가려고 하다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어, 삼 번으로 가는 거 추천가로 삼만 이천 원에 떠 있길래 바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일단 치킨을 넘어서 족발값은 번 것 같은데요. 이거 만약에 하게 되면. 차가 어디?
어, 없어봐요.
네네.
아니요. 네, 차도요.
네네.
네, 네, 장, 그, 근처인 것 같아요.
아, 경유 있으신 거예요?
니네 이제 빨리 타.
본인 근데 경유 있으시면 돈이 좀 추가될 수 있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드릴게요.
들어가면 될까요?
네. 예, 예. 그리고 삼 번으로 다시 가주세요. 그래서 내려주고.
네, 고객님 경유 요금 추가되는데 괜찮으세요? 오천 원 정도 나오세요?
예, 괜찮습니다.
네. 고객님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 돼요! 막 이러면 안, 안 가요?
고객님 이거 내일 연락 가시면 이거 오천 원만 추가되실 거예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음, 없군. 이런 길은 타고 올라가면 안 돼요. 좀 오래된 아파트라서. 지금 시각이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 일단 단독 배정권 하나 더 사용하고 경유가 하나 있어가지고 오천 원 더 받기로 했고요. 이따가 카카오 챗봇에다 연락해서 오천 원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잡을 만한 콜이 없네, 근데. 일단 삼 번역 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저는? 삼 번역 쪽으로 가서 콜을, 마지막 콜을 한번 노려보고, 없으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지하철 타고 복귀하는 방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삼 번역 쪽으로 가면서 콜 한번 더 지켜보겠고요. 이왕이면은 좀 복귀할 수 있는 콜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더 이상 운행 안 하고 싶거든요, 사실. 지금 시각이 열 시 사십사 분이고요. 어, 콜이 주변에는 하나도 없네요. 그럼 집에 갈 시간이 맞나? 안양이나 중앙동 쪽이 좀 그나마 콜이 있는 것 같고요. 삼 번은 주말에 오면 안 되는 곳이구나.
대충 뭐 복귀하는 거 있으면 하나 타려고 했는데 없어요. 만약에 콜이 없으면 여기 저는 군포 쪽으로 가서 지하철 타고 무조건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너무 멀리 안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가격이 좋아도 안 간다고? 이거? 갈만한데? 아, 무리 안 하겠습니다. 저거까지 타면 좀 더, 어, 운행을 좀 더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야, 이거. 자, 만 오천 원짜리 떴네요. 안 가요. 저는 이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으면 집에 갈 수 있는 건데, 와, 만 오천 원 안 가죠. 최소 이만 원은 넘어야 되고요. 아, 좀만 돈 좀 더 써라. 여기 진짜 복귀콜인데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삼만 천 원이고요. 이코노미가 <laughs> 이만 천 원인데 만 오천 원이 올라왔다고? 아, 열한 시까지만 여기 한번 버텨볼까요? 음... 야, 이거 너무했었는데. 이거는 최소 제가 한 이만 오천 원? 근데 이만 원 되면 빠질 것 같긴 하거든요, 사람들. 이코노미가 이만 천 원이기 때문에 최소 이만 오천 원이 되지 않으면은 잡지 않을 생각이고요. 만 오천 원은 절대 안 빠지죠. 아무리, 에이, 이게 만 오천 원에 빠지면 진짜 그렇게 잡은 사람은 좀 반성해야 됩니다. 뭐 모르는 경우에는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와, 좋다. 만 칠천 원 안 가 임마. 아, 저렇게 좀 조금씩 올리는 거면 진상일 확률이 높아가지고 포기해야 될 것 같네요. 저 사람은 안 되겠네요. 꼭 복귀콜이 아니더라도 좀 추천단가 하나만 잡고 싶은데 없네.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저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어, 자꾸 아까 복귀콜이 만 칠천 원에 계속 올라오길래 복귀를 포기하고 지금 삼만 이천 원짜리 하나 콜을 잡았습니다. 그 콜은 더 이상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복귀할 수 있는 콜을 잡았고요. 뭐 거리는 조금 더 멀어지긴 하겠지만 기흥구 서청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복귀를 좋아하지만 절대 이코노미 요금은 안 타고요. 뭐 금액이 어느 정도 빠진 거는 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건 이코노미였거든요. 이코노미도 이만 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로 가는 걸로 선택했고요. 이거 운행하면 참치값은 벌어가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육 분이고요. 저는 세 번째 콜을 끝내고 지금 이제 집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운행시간 주차까지 한 삼십삼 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뭐 나쁘지 않은 콜이었어요. 여기가 망포역 근처더라고요. 뭐 여기서 킥보드 라이딩 하면은 한 이십 분 안으로 도착할 것 같으니까 가격도 나쁘지 않았고 뭐 저는 이코노미도 피할 수 있었으니까 나름 좋았던 콜 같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사실 별 기대 없이 그냥 치킨값이나 벌고 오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뭐 치킨값이 족발값이 되고 족발값이 참치값이 됐네요. 열어주세요. 일단 이제 저는 집으로 복귀해야겠죠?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십오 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네, 오늘은 총 세 콜 탔고요. 금액은 팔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거기에 두 번째 콜이 경유비가 있어가지고 저는 집에 가서 카카오 챗봇으로 오천 원 더 추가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러면은 구만 사천 원을 오늘 벌었네요. 거기서 이제 수수료 이십 퍼센트 떼면 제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칠만 오천이백 원이고요. 주말이기도 하고 가볍게 치킨값 정도 벌고 오자는 마음이었는데 결국엔 또 세 시간 이상 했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뭐 두 번째 콜 끝나고 좀 더 빨리 복귀할 수 있는 콜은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있었지만 이코노미잖아요. 그게 삼 분에서 제가 검색해 봤을 때 요금이 스탠다드가 삼만 천 원, 이코노미가 이만 천 원이었는데 솔직히 삼만 천 원은 좀 제가 생각하기에도 비싼 것 같고요. 그냥 제 기준에서 한 이만 오천 원이면 잡고 갈 생각이었는데 천 원씩 올리면서 결국엔 만 칠천 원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빠른 손절하고 좋아 보이는 콜 딱 보이길래 바로 잡아서 세 번째 콜 운행해서 망포역 쪽으로 온 거고요. 뭐 추천 단가였고 뭐 운행 시간도 삼십오 분 정도 했던 것 같으니까 나쁘지 않은 콜이었습니다. 토요일은 사실 열한 시 이후부터 좀 콜이 있는 편인데 이번 주는 월요일까지 쉬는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늦게까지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집에 들어갈 거고요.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어, 좀 늦었지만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콜이 없는 건 아니네.